1400년 전 익산의 옛터인 이곳 금마에는 원대한 꿈을 가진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미륵산 기슭에서 말을 캐서 생계를 유지하던 소년은 훗날 백제 30대 왕이 되었고 찬란한 문화를 꽃 피우고 백제를 강력한 나라로 세우겠다는 큰 뜻을 세워 이곳 익산의 수도를 선도합니다. 탄생부터 사랑, 전성기, 그리고 죽음까지 백제 무왕의 꿈과 영광을 간직한 익산입니다. 어린 시절 무왕의 이름은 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동이라는 이름에 익숙합니다. 서동은 말을 뜻하는 서와 아이동자가 합쳐진 이름으로 말을 캐는 아이라는 뜻인데요. 이처럼 서동은 마룡지 인근에서 말을 캐며 살았다 합니다. 그렇다면 백제 30대 무왕이었던 그가 당시 백제 수도였던 사비에서 살지 않고 익산의 한 연못가에서 살았을까요? 삼국유사의 무왕탄생설에 의하면 마룡지 연못가에 살던 무왕의 어머니가 이 연못에 살던 용과 정을 통하여 서동을 낳았다고 합니다. 이때 당시 왕족을 표현할 때 보통 용이라 하는 유래를 보면 서동의 아버지는 어느 왕족으로 추정됩니다. 결국 백제 왕실에서 태어난 왕자가 아닌 숨겨진 왕자였던 셈이지요. 그래서 그의 어린 시절 삶은 말을 팔아 생계를 유지하는 고난의 삶으로 설화는 말합니다. 용의 자식으로 꿈이 컸던 서동은 신라의 선화공주가 아름답다는 소문을 듣고 서라벌로 갑니다. 그곳에서 선화공주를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 지금 서동요라는 향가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노래를 그곳 아이들에게 말을 나눠주며 퍼뜨리지요. 결국 이 노래가 신라 왕궁에까지 알려져 궁에서 쫓겨난 선화공주와 서동은 결혼하게 됩니다. 둘이서 고향인 이곳 익산으로 돌아와 서동의 곤궁한 삶의 모습을 본 선화공주가 모후가 준 온갖 금은보석을 서동에게 내밀자 서동은 그동안 말을 캤던 곳에서 나온 금을 선화에게 보여주며 이것을 지명법사의 법력을 빌어 서라벌 장인인 진평왕에게 보내 비로소 사위로 인정받게 됩니다. 또한 백성들의 인심도 얻게 되고 29대 법왕이 즉위 1년 만에 서거하여 드디어 서기 600년 백제 제30대 왕인 무왕에 등극하여 백제의 새로운 왕도를 익산에 펼치게 됩니다.
오랜 흔적이 엿보이는 옛터, 이곳은 1400년 전 무왕의 꿈이 담긴 미륵사지입니다. 지금은 비록 국보 11호로 지정된 석탑만이 남아 세월을 무상케 하지만 과거 이곳은 동양 최대의 가람터로서 3당 3탑의 웅장한 사찰이었습니다. 선화공주의 바램으로 창건되었다는 이 미륵사지가 2009년 해체 복원되는 과정에서 석탑 신주석에서 금제 사리봉 연기가 발견되지요. 이 유물에서 뜻밖의 내용이 나타납니다. 백제 귀족 가문인 좌평 사택 적덕의 딸이 황후의 이름으로 사리봉안기에 적시되어 있습니다. 설화와 유물이 서로 다른 내용으로 등장하는 미륵사의 창건 배경, 그 사실 여부는 아직 풀어야 할 숙제이지만 무왕의 웅대한 꿈과 야망, 그리고 새로운 세상을 염원하는 무왕의 마음에는 미륵신앙을 통해 국가의 번영과 백성들의 안녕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이 위대한 사찰을 건립하지 않았을까요? 무왕은 선대에 빼앗겼던 국토를 회복하고자 고구려와 신라를 끊임없이 압박하며 밖으로는 수나당과의 외교를 통한 원조를 구했고 왜와도 활발한 교역을 했지만 결국 백제는 무왕의 아들인 31대 의자왕 때 나당연합군에 망하게 됩니다. 무왕과 선화공주의 사랑이 머물렀던 궁궐이 있었던 이곳 왕궁리, 그래서 붙여진 이름 백제 무왕의 찬란한 전성기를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왕궁리 유적 발굴 초기에는 유일하게 남아있는 5층 석탑의 영향으로 궁궐이라기보단 사찰 중심으로 발굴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발굴 초기엔 탑과 더불어 담장만 확인돼 사찰터인지 궁궐터인지에 대한 의견이 분분했지요.
하지만 이 지역 주민들은 왜 이곳을 왕궁터인지 지명을 왕궁리로 붙였을까요? 1993년 이곳 유적지에서 궁궐 담장이 발견되고 왕궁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수보라는 기와가 발견되어 이곳이 왕궁터라는 사실이 유력해졌습니다. 이후 발굴 조사가 계속되어 왕이 정사를 보던 전정터를 비롯하여 후원터, 각종 금은 장신구와 유리를 생산했던 공방터, 화장실터들이 발견되어 이곳이 왕궁터가 확실해졌습니다. 백제 문화의 절정을 이루고 왕실과 국가의 평안을 바라는 사찰 등이 함께 공존하는 무왕의 왕궁리 유적. 아름다운 사연과 무왕의 숨결이 머문 이곳 왕궁리 유적은 아직도 그 꿈이 발굴 중입니다. 익산시 쌍릉길 720. 대왕릉과 소왕릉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이곳, 무왕과 선화공주의 꿈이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그동안 여러 설에 의해 능의 정확한 주인을 몰랐는데 발굴조사에 의해 능의 매장 형식, 매장 품 등에 의해 거의 확실히 무왕릉으로 확인되었지만 아직도 약간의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선화공주의 비밀을 풀 수 있을 것이라 기대를 모았던 소왕묘는 아무런 글자도 새겨져 있지 않은 두 개의 묘 표상만 발견돼 여전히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무왕은 왜 이곳으로 천도하였을까요? 무왕에게 이곳 익산은 고향이자 왕의 꿈을 펼쳤던 곳입니다. 항상 우리 역사가 그러했듯 정치를 소신 있게 펼치기 위해선 권력 기반이란 게 필요합니다. 다른 왕족이나 다른 귀족들의 기득권이 없는 무왕이 성장한 곳이기에 그는 이곳에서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굳건히 다질 수 있었고 왕권 강화를 할 수 있었겠지요. 또한 신라와의 잦은 전쟁으로 거점 지역으로 활용하고 왕궁과 위대한 미륵사를 건립함으로 국가의 권위를 보여주는 최고의 요지였을 겁니다. 그리고 남으로는 만경강, 북으로는 금강이 있어 활발한 수로교통과 동서남북 큰 평야지대로서 백제 부흥의 요람이었을 겁니다.
무왕의 탄생과 사랑, 그의 꿈을 펼칠 미륵사와 왕궁천도, 그리고 이곳에서 마지막 죽음까지 무왕을 빼놓고는 말할 수 없는 익산의 백제 왕도로서의 역사. 2015년도 백제 왕도로서의 자격이 충분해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익산은 영원한 무왕의 도시입니다.